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 이 나라의 안정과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민족을 마지막 때 쓰시려고 6만의 교회를 세우셨지 않습니까? 10만의 종들을 세우셨고 800만의 하나님의 자녀들을 세우신 목적이 있으니 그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100년 전 종교와 이념을 초월하여 하나가 되었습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마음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양반과 평민이 구분 없었습니다. 모두가 어우러져 한마음이 되어 만세를 외쳤듯이 다시 한번 이 나라 이 민족 위정자들과 종교 모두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셔서 나라의 안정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평화적인 통일을 이루어 전 세계에 복음을 증거하는 제사장의 국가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숱한 고난 속에서 우리 민족을 지켜주신 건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악의 세력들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복음을 저해하고 제2의 유럽화시키려고 애를 쓰고 있사오니 하나님, 이 민족 위정자들이 먼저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정말 모든 교회가 하나가 되게 하시고 연합운동에 열심을 다하게 하옵소서. 개교의 중심에서 탈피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무리 사회가 혼란스럽다 할지라도 우리 먼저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입법을 담당하는 국회의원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사법, 이 행정, 이 모든 삼부 요인들이 정말 국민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이 나라 정말 대통령들, 하나 대통령과 아버지 그 밑에 모든 보좌관들이 정말 정신을 바짝 차려서 국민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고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신뢰가 꼽힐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이제 더 중요한 것은 우리 각자가 맡겨진 사역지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셔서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쟁이라면 신뢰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의탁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3.1절 100주년 기념 예배와 모든 순서를 받으심을 감사합니다.